지금부터 제이십 회 경기도 사회복지사 대회 변화의 바람 wish를 여러분의 큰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입장! 자, 객석 양쪽 중간으로 들어오고 계십니다. 객석에서 보실 때 우측에서 시군지회 회장님들이 입장하고 계시고 좌측에는 시군지회 협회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함께 인사드릴게요.
앞쪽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
국기대요 경례.
나는 모든 사람들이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경기도 사회복지사 협회 화이팅입니다. 셋!
화이팅!
화이팅!
존경하는 사회복지사 동료 여러분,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는 이천이십사 년 반드시 달성해야 하는 삼 대 핵심 정책과제를 선정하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첫째, 모두를 기쁘게 할 처우개선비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상향입니다. 둘째, 모두를 만족시킬 경기도형 표준 단일 임금제의 빠른 도입입니다. 세 번째, 모두에게 균등한 삼십일 개 시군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개선 균형 발전입니다. 회장으로서 위 세 가지 과제를 반드시 이루어내고 싶습니다. 일월 달에도 저희 행사장을 방문해 주셨는데요. 김동연 지사님께서 이 자리에서 저에게 기쁨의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잠시 후면 오실 겁니다.
네, 지금 도지사님께서 무대 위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당신은 나의
네, 작은 불빛들이 모여 도지사님께 변화의 바람으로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늘의 변화의 바람이 빛나는 기회로 가는 출발점이기를 소망합니다.
날 믿고 따라준 사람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행복합니다. 왜 이리 눈물이 나요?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지사님 맞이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환대해 주시고 아, 열렬히 환영해 주셔서 아, 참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오늘 그 휴대폰 후레쉬를 이렇게 하시는 걸 보니까 전에는 관객석에서 이렇게 봤는데 이 무대에서 관객석에 공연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멋지네요. 제가 최근에 봤던 공연 중에서 최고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축사하시면서 또 처우개선비 얘기 나와서 그 얘기 나오니까 막 웃으시네요. 벌써 <laughs> 좋으신가 봐요. 우리 박찬 <laughs> 우리 저 박찬수 회장님 일 호 공약이시죠? 회장님 그렇죠? <laughs> 또 작년에 도담에서 뵀을 때도 얘기하셨고 어, 일월달 신년 인사에 또 얘기를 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처우개선비 도비에서 백 퍼센트로 약 백육십억 정도 지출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이것을 두 배나 늘거나 했을 때 쓰는 재원의 문제 때문에 어, 결코 간단한 문제는 아니지만 우리 박찬수 회장 비롯한 사회복지협회랑 잘 협의하면서 좋은 방향 찾도록 하고 궁극적으로는 그런 방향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사회복지사의 처우 개선과 역량 강화를 위해서 필요하다면 경기도에서 예산과 적극적인 정책을 만들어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사 여러분들 화이팅!
힐링 비타민 캠프 지원 등의 공적이 있어서 오늘 상을 수여하십니다.
평택시도 이 꿈이 이루어지도록 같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내려가시고요. 수상자분들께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상장을 펼쳐주십시오. 상장 펼쳐주시고 활짝 웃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자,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차렷 인사 축하드립니다. 스물아홉 개 지회장님들 수고 많으십니다. 인사 한번 드릴까요? 차렷 인사, 고생 많으셨습니다.
경기도의 복지를 책임지는 슈퍼맨들이여, 다같이 날아봅시다.
아, 정말 대단한 무대네요.
아.
위로와 어떻게 힘을 좀 얻으셨습니까?
백
<laughs> 이거 많다, 이거 많다.
삼십,
오오오, 잠깐만요. 몇 번입니까? 소리
백삼십구 번! <laughs> 대회 만들고요. 사회복지사들의 체감하는 복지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